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저는 유튜버인 이상한 설렘이죠.
아이유님의 생일을
진심으로 축하합니다, 츄.
어, 내가 가장 잘하는 게요.
성대모사라도요.
어, 웃지않는 생일 파티에서
이렇게 다양한 성대모사를 하며
그리고 노래를 곁들인
축가를 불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얼랄라! 꽃이 날 굿바이! 이런 결말이 안녕! 하얀 꽃잎 같은 안녕!
하이연, 우리 봄날의 클라이막스.
피카피 피카 피카 피카츄! 이렇게 노래를 불러드릴 수 있어요.
와, 나 좀 대단했어. 그치?
따! 따따따따! 그럼 안녕!